함께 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이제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아버지와 어린 딸이 함께 양을 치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와 딸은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 길을 나섰는데 근처에서 이런 양을 발견했어요. 이 양은 가시나무 사이에 끼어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버둥거리고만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양을 가시덤불에서 떼어서 꺼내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양은 이미 여기저기 가시에 찔려서 피가 나고 있었어요. 이를 본 어린 딸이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저 가시나무가 미워요. 저 나무 잘라버려요. 하고 얘기를 했어요. 다음 날 아빠와 딸은 도끼를 가지고 이 가시나무를 잘라버리려고 그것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갔을 때 작은 새 한 마리가 그 가시나무 위에 앉더니 작은 부리로다가 가시에 긁히면서 양이 가시에 긁히면서 남겨놓은 털을 이 작은 새가 쪼아서 모으고 있는 거예요. 작은 새는 부리로 가득하게 그 양털을 다 모아가지고는 날아가는 것이었죠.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어린 딸이 아버지에게, 아빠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빠, 하나님께서 왜 이곳에 가시나무를 자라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나무의 가시들은 작은 새가 집을 지을 수 있는 부드러운 털을 모으는 일을 하는가 봐요. 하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찔러서 아프게 하고 또 상처가 나게 하는 이런 가시나무조차도 사용하셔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라버리고 싶고 베어버리고 싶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일하셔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을 소개하는데 뭐라고 소개하느냐 하면 이렇게 소개해요. 우리 함께 따라합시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시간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때 여러분 성령의 위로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아, 요 한 문장 속에 아주 중요한 세 가지 단어가 나와 있죠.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과 괴로움과 고통, 기쁨과 즐거움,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협력하십니다. 협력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일, 어떤 일이든 간에 그 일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친히 우리의 모든 삶, 모든 사건, 모든 상황 속에 우리 주님께서 관여하시고 간섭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합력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뭘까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시는데 그게 여러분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되는 줄 믿습니다. 가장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뜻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구원의 역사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그 일 가운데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신다. 그리고 그 일 가운데 우리 주님은 협력하신다. 합력하도록 일하신다. 간섭하시고 관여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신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고야 만다. 하나님께는 영광이, 우리에게는 놀라운 축복이 되는 그 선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시고 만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잘 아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안다고 믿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붙잡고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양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 왕의 이야기예요.
아, 여러분, 암몬과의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요압 장군을 비롯해서 모든 장수들이 전부 다 나아가서 암몬과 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잠을 자는데 늦잠을 자고 오후에 늦게 일어나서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옆집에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바라보고는 욕망을 참지 못하고 그 여인을 범하게 되어지는데, 이 여인의 이름은 밧세바요, 그 남편은 우리아였어요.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이 여인을 범하고 난 다윗이 빨리 자기의 잘못을 무마시키고 덮어버리기 위해서 막 안달이 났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나가 있는 우리아 장수를 불러요. 불러가지고는 술과 떡을 잔뜩 먹이고 또 빨리 아내에게 가서 아내와 함께 지내라 하면서 여러분, 이 우리아 장군에게 집으로 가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여러분, 이 우리아 장수는 절대로 집으로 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모든 군사들이 전쟁터에서 피를 흘리며 죽어가며 싸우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아내와 함께 지낼 수가 있겠느냐고 하면서 절대로 집으로 갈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름다운 충성, 이 아름다운 여러분 이 신하의 충성을 보십시오. 근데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했는 줄 아십니까? 아주 못된 악한 계책을 꾸며냅니다. 그래서 요압 장군을 불러서 요압 장군에게 명령을 내리는데, 어떤 명령을 내리느냐 하면, 이 우리아 장군을 가장 치열한 전쟁터로 보내라. 그 치열한 전쟁터에 가장 앞장을 세워라. 그리고 그 전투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 모든 군사들은 뒤로 싹 빠지게 만들어라. 그래서 이 우리아 장군이 홀로 적군에게 둘러싸여 죽게 만들어라. 여러분, 우리아 장군이 그렇게 처참하게 죽고 말았어요. 그렇게 허무하게 죽고 말았어요. 아내를 빼앗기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잘못한 것이라고는 죽도록 왕을 위해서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서 의를 위해 충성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렇게 충성했어요. 그거 외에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이렇게 억울한 죽음을 죽잖아요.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를 발견하게 돼요. 마태복음에서 발견하게 되는데, 마태복음 일 장은 족보예요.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를 하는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면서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일 장 육 절에 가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솔로몬은요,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면 이 족보에는 어떻게 기록되어져야 되냐면, 다윗은 밧세바를 통하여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여러분, 이 성경은 족보에 우리아의 이름을 넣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일까요? 하나님은요, 우리아를 보고 있었고 알고 있었고 그의 의와 그의 충성을 주님께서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그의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우리 주님 그의 이름을 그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새겨 놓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선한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일을 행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을 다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모른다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시고 우리에게 상을 주시며 모든 것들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 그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일을 하다가 보면 때로는 힘든 일 당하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괴로운 일도 당하고, 여러분, 그것보다 더 힘든 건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 더 힘든 거죠. 아무도 나를 기억해 주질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잊혀져 버리고 그렇게 묻혀버리는 내 삶을 돌아다 보면 참 비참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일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속에 들어오셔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간섭하시고 관여하시고 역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모든 것들은 합력하여 선한 역사를 이루어내시는 분, 그분 우리가 믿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에게는 축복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요셉의 고백을 들어봅시다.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세요? 우리 함께 볼까요? 요셉의 고백, 우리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함께 봅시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열 명의 형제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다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리고, 여러분, 요셉은 그 십 대 젊은 나이에 가족의 품을 떠나 부모의 품을 떠나 먼 이국 땅 이집트의 노예가 되어 노예 생활을 시작하게 되어지죠. 얼마나 처참한 삶입니까? 그러다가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하여 감옥에까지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그와 같은 요셉의 모든 삶 속에서 주님은 관여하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고 계셨던 겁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셨던 겁니다. 합력의 역사를 이루고 있었던 겁니다. 형들의 미움과 증오, 그것으로 인하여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것 때문에 노예가 되어지고 이 억울한 인생을 살았던 이와 같은 요셉의 인생 속에 주님은 합력하고 계셨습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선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그를 국무총리가 되게 하셔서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일을 이루어내시고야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야곱을 보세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쫓겨간 이 야곱, 여러분, 여러분 외삼촌 라반에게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당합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이 있었는데 이 라헬을 외삼촌의 딸이거든요. 이 딸을 얻으려면 칠 년을 봉사하라는 거예요. 종처럼 노예처럼 열심히 일하래요. 아, 그래서 이 야곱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칠 년 동안을. 그리고 마침내 결혼을 하고 첫날 밤을 지내서 아침에 눈을 떠보니 옆에 있는 여인은 라헬이 아니라 그 언니 레아였어요. 외삼촌 라반은 또다시 말합니다. 내가 라헬을 얻으려고 하거든 칠 년을 더 봉사해라. 노예가 되고 종이 되어서 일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또다시 야곱은 칠 년 동안을 죽으라고 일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품삯을 받으며 또다시 육 년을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육 년 동안 일하는 동안에 열 번이나 품삯을 안 주고 편을 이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 품삯을 주려고 하질 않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괴롭고 속상한 일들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그와 같은 이십 년의 세월 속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일하고 계셨고 야곱의 인생에서 우리 주님께서 간섭하시고 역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빈손으로 왔던 야곱은 한 떼, 두 떼, 세 떼 가축떼를 이루고 여러분 강력한 족장이 되어 여러분 그곳을 떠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뿐이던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너는 더 이상 간사한 자, 사기꾼 야곱이 아니라 너는 이제는 승리자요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 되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분들을 아십니다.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들, 지금 어떤 처지에 있나요? 어떤 형편에 있나요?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나요? 지금 어떤 곳에 머물고 있나요? 그곳이 아프고 괴롭고 슬프고 그것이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합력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관여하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며 일하고 계십니다. 합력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선을 이루고야 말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세요. 이 믿음을 가지세요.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걱정합니다. 이 혼란스러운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온 국민들이 한숨을 짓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권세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반만 년의 역사 동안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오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지금도 이 위기 가운데 여러분 일하고 계십니다. 역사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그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더욱더 힘을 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그분께 기도하는 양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지금의 현실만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 그 현실의 배후에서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그분을 믿으세요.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분의 그 역사하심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어떤 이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걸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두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여러분, 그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들에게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분에게서 부름을 받았나요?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들을 정하셨으니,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아셨어요. 미리 아셨어요. 창세전부터 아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정하신 겁니다. 너는 내 아, 내 자식이, 너는 내 아들, 너는 내 딸이야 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우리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부르시고 의롭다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그렇게 부르신 겁니다. 그렇게 불렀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신 거예요. 놀랍죠? 왜 창세전부터 미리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셨을까? 왜 나를 정하시고 나를 부르셨을까? 왜 나를 의롭다 하시고 나를 영화롭게 하셨을까? 알 수 없어요. 여러분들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알 수 없어요. 왜 내게 굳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어요. 왜 나를 미리 아시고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지 신비해, 놀라운 비밀이에요. 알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 부르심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은혜죠. 놀라운 은혜. 두 번째 조건을 말씀합니다. 그 두 번째 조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반드시 선을 이룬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걸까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기 때문이라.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이런 사랑이 있었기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그 사랑을 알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이천십사, 이천십사 년에 있었던 세월호 참사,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던 서울 이태원의 참사를 여러분 아시나요? 수많은 젊은이들이 그렇게 생명을 잃어갔던 그 참사, 여러분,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저는 뉴스를 듣다가도 젊은 대학생이 한강변에서 죽고 군대 갔다 죽고 또 생각지도 못했던 사고 때문에 젊은 학생들을, 대학생들이 죽어가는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 아이가 저렇게 되면 내가 어떻게 될까? 하루라도 살 수가 있을까? 그러면 온몸에 전기가 짜릿하게 오는 아주 몸서리를 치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식을 먼저 보낸 세월호 참사자 삼백사 명의 부모의 마음이 어떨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자식을 먼저 보낸 이태원 참사자 여러분 백오십육 명의 그 부모님들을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어제 인터넷 뉴스를 돌아보니까 목원대학교에서 이태원 참사자들 중에 여러분 졸업장, 명예 졸업장을 수여를 했다고 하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 부모들이 자식의 그 명예 졸업장을 받으면서 그 엄마 아빠가 졸업장을 대신 받으면서 통곡하는 그 모습이 여러분 떠오르지 않으세요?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느냐. 차디찬 바다에서, 불타는 비행기 속에서, 그리고 짓밟힘의 그 고통 속에서 죽어가는 우리의 자식들을 생각할 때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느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하고 고통스러운 사형의 형틀에 주님께서 그 독생자를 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을 아시나요? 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슬픔을 여러분들 아시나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 괴로움과 고통을 여러분들 느낄 수가 있나요? 하나님은 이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으로 우리를 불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신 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런 사랑, 이런 사랑 받았다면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치 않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이런 사랑의 관계로 목숨과 생명을 다 내어주신 큰 놀라운 사랑, 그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오직 사랑으로 똘똘똘똘 뭉쳐진 관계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모른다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을 고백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그 믿음은 헛것이 아닐까요? 어떻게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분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주셨어요. 그 사랑을 깨달아 알고 그래서 그분을 향하여 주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아닐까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그 사랑을 깨달아 알고 그 사랑 안에서 주님께 감격하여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 그들에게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믿으세요. 굳게 붙잡으세요. 지금 당장의 내 현실만 바라보지 마시고 이 아픔과 괴로움과 고통의 시간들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속에서 합력하고 계시는 분, 마침내 선을 이루실 그분을 보십시오.
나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신 그분, 그분께서 반드시 여러분 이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그겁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가 알 것은 알거니와, 여러분, 안다는 말은 확실하고 분명하게 꽉 붙잡고 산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여러분 지금 어떤 형편, 어떤 총리, 모든 일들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라. 이것을 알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알잖아요. 우리 알잖아요. 여러분들도 알고 나도 알잖아요. 여러분 알잖아요. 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고 나도 알잖아요. 지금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붙잡고 살라는 겁니다. 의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끝까지 이 믿음 붙잡고 승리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이 말씀 명심하시고 가슴 심비에 새기시고 이 말씀 붙잡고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만나도 여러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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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